반갑습니다. 교과서 72쪽 중단원 연습문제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시험에서 A가 1차 시험에 합격할 확률은 10분의 1이라고 하였고요. 1차 시험과 2차 시험 모두 합격할 확률을 20분의 1이라고 하였습니다. A가 1차 시험을 합격했을 때 조건이 주어졌고요. 이때 2차 시험에도 합격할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1차 시험에 합격하는 사건을 A라고 하고요. 2차 시험에 합격하는 사건을 B라고 한다면 문제에서 물은 것은 P에 A가 일어났을 때 그때 B까지 일어날 확률을 물은 게 되고요. 이것은 조건부 확률이 되고 PA분의 PA 교집합 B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PA는 1차 시험에 합격할 확률이 되니까 여기 10분의 1이 되고요. PA 교집합 B는 1차에도 합격하고 2차에도 합격하는 모두 합격할 확률인 20분의 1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계산하면 20분의 10이 되니까 약분해서 2분의 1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한 개의 주사위와 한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질 때 주사위는 3의 배수의 눈이 나오고 동전은 앞면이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주사위에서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하고요. 동전이 앞면이 나올 사건을 B라고 한다면 문제는 3의 배수가 나오면서 동시에 앞면이 나오는 경우를 물었고요. A교집합 B의 확률을 물었습니다. 여기에서 주사위와 동전은 동시에 던지지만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기 때문에 두 사건 A와 B는 서로 독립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PA 교집합 B는 확률의 곱셈 정리에 의해서 PA 곱하기 PB로 계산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PA는 무엇일까요? 주사위를 던졌을 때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니까 전체 6개 중에서 3의 배수는 3과 6 두 가지가 있어서 PA는 3분의 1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죠. PB는 어떻게 됩니까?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오는 사건은 전체 앞면 뒷면 두 가지 중에서 앞면이 한 가지가 되니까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PA 곱하기 PB는 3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 되어서 계산하면 6분의 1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두 사건 AB가 서로 독립이고 PA가 0.4, PB가 0.3일 때 PA 교집합 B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서로 독립일 때는 확률의 곱셈 정리에 의해서 PA와 PB를 그냥 각각 곱한 값과 같게 되겠죠. 따라서 0.4 곱하기 0.3과 같기 때문에 구하고자 하는 답은 0.12가 되겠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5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진다고 했습니다. 앞면이 1개 이하로 나올 확률을 물었습니다. 앞면이 1개 이하로 나온다는 것은 앞면이 1개 아니면 앞면이 0개 나오고요. 전체 5번 중에서 앞면이 1번 나온다는 것은 뒷면이 4번 나오고요. 앞면이 0번 나온다는 것은 뒷면이 5번 나온다는 게 되겠죠. 따라서 앞면이 1개 이하로 나올 확률은 앞면이 1번, 뒷면이 4번 확률과 앞면이 0번, 뒷면이 5번 나올 확률을 각각 구한 다음에 두 가지를 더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앞면이 1번, 뒷면이 4번 나올 확률은 어떻게 계산합니까? 각각 5개의 동전은 서로서로 독립이죠. 따라서 독립시행이 되고요. 이때 확률은 5번 중에 한 번이 앞면이 나오는데 그 5개 중에 한 개가 무엇인지 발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5시 1이 되고요. 그리고 앞면이 한 번 나오는 건 2분의 1의 1제곱, 뒷면이 4번 나오는 건 뒷면이 나올 확률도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의 4제곱이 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앞면이 0번, 뒷면이 5번 나오는 경우는 5번 중에 앞면이 0번 나와야 되고요. 앞면이 0번이니까 앞면이 나올 확률은 0제곱, 뒷면이 5번 나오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실제로 계산하면 이것은 32분의 5가 되고요. 이것은 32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면이 1개 이하로 나올 확률은 1번 또는 2번이기 때문에 위에서 구한 이거와 이거를 더한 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이 되고요. 32분의 6이 되네요. 약분하면 16분의 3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5번 보겠습니다. 어느 반 학생 전체 36명 중에서 A 영화를 본 학생은 20명, B 영화를 본 학생은 28명, A 영화, B 영화 둘 다 보지 않은 학생은 4명이라고 했습니다. 2반 학생 중에서 임의로 택한 한 명이 A 영화를 본 학생일 때 조건이 주어졌죠. 이때 이 학생이 B 영화도 본 학생일 확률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사건을 정해야 되는데요. 2반 학생 중에서 임의로 한 명 택한 학생이 A 영화를 본 학생일 경우의 사건을 A라고 하고요. B 영화를 본 학생일 경우의 사건을 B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PA는 뭐가 될까요? A 영화를 본 학생은 36명 중에 20명이니까 A 영화를 본 학생이 뽑힐 확률은 9분의 5가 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B 영화를 본 학생은 36명 중에 28명이라고 했죠. 그러면 약분해서 9분의 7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는 지금 A 영화와 B 영화 동시에 둘 다 본 학생을 구하고 싶은데요. 조건에서는 이 부분을 가르쳐 줬죠.
이 부분을 다시 식으로 적어보면요. A 영화도 보지 않고 B 영화도 보지 않은 학생이 4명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A 여집합에 B의 여집합, 이것의 원소의 개수가 4라는 게 되겠죠. 그러면 A 영화도 보지 않고 B 영화도 보지 않는 학생이 뽑힐 확률은 전체 36분의 4가 되니까 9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은 드모르간을 썼을 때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이것의 확률이 9분의 1이라는 것은 A 합집합 B의 확률은 전체 확률에서 이것의 확률 9분의 1을 뺀 게 되니까 9분의 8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 합집합 B의 확률은 9분의 8이 되겠습니다. 그럼 요까지 정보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A 교집합 B의 확률을 알고 싶죠. 이것은 확률의 덧셈 정리에서 어떻게 배웠습니까? A, PA, PB, 마이너스의 PA 합집합 B로 계산할 수 있죠. 그럼 대입하면 PA는 9분의 5, PB는 9분의 7, PA 합집합 B는 9분의 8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9분의 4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A교집합 B의 확률은 9분의 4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문제는 A 영화를 본 학생이 뽑혔을 때 그 학생이 B 영화도 본 확률은 어떻게 됩니까? 조건부 확률이죠. A가 먼저 일어나고 그 상태에서 B까지 일어나는 경우가 되고요. 이것은 PA분의 PA교 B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에서 구한 이것분의 이거 하면 되겠죠. 따라서 9분의 5분의 9분의 4 해서 5분의 4가 답이 되겠습니다. 6번 보겠습니다. 상자 A에는 흰 공 3개, 검은 공 3개, B에는 흰 공 2개, 검은 공 4개가 들어있다고 했습니다. 상자 AB 중에서 임의로 상자 하나를 택하고 그 상자에서 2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조건이 주어졌죠. 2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흰 공 2개가 나올 확률을 물었습니다. 자, 약간 복잡한데요. 우선 여기에서 이까지가 조건이 되겠습니다. 상자 하나를 택하고 그 상자에서 두 개의 공을 꺼낸 것까지 조건이 되고요. 그때 두 개를 꺼냈을 때 흰 공이 두 개일 확률을 물었습니다. 자, 그러면 사건을 정해야 되겠죠. 우선 상자 하나를 택할 때 A 상자를 택하는 사건을 A라고 하고요. B 상자를 택하는 사건을 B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흰 공 두 개가 나오는 사건을 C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문제는 무엇을 말합니까? 상자 하나를 택하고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그때 흰 공 두 개가 나올 확률을 물었습니다. 그러면 상자 하나를 택하는 경우가 예를 들어서 A 상자를 선택하고 두 개의 공을 꺼냈을 때 그것이 흰 공 두 개인 경우의 확률과 B 상자를 선택하고 거기에서 두 개를 꺼냈을 때 그 두 개가 흰 공 두 개일 확률을 구한 다음에 이 두 가지를 더하면 구하고자 하는 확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A 상자를 택하고 거기에서 두 개를 꺼냈을 때 흰 공이 두 개 나온다는 것은 확률로 표현하면 A 상자에서 흰 공 두 개가 나온다. 따라서 A 교집합 C의 확률을 물은 게 되고요. 이것은 A 상자를 선택하고 A 상자에서 두 개를 꺼냈을 때 흰 공 두 개가 나와야 되니까 이것을 묻는 게 되죠. 곱셈 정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A 상자를 선택할 확률은 A, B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니까 PA는 2분의 1이 되고요. PA는 2분의 1. 그 다음에 A 상자에서 흰 공 두 개를 뽑을 확률은 지금 A 상자에 어떻게 됩니까? A 상자에는 흰 공 3개와 검은 공 3개가 있으니 흰 공 2개를 뽑을 확률은 전체 6개 중에 2개를 뽑는 것 중에서 흰 공 3개 중에 2개를 뽑는 확률이 되고요. 실제로 계산하면 10분의 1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B 상자를 선택해서 거기에서 2개를 꺼냈는데 그것이 흰 거 2개일 확률을 구하면 B 상자를 선택했고 흰 공 2개까지 뽑아야 됩니다. 그러면 먼저 B 상자를 선택했고 그리고 B 상자에서 흰 공 2개를 뽑는 확률을 곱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B 상자를 선택할 확률은 2분의 1이 되고요. B 상자에서 흰 공 2개를 뽑을 확률은 어떻게 됩니까? B 상자는 흰 공 2개와 검은 공 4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 6개 중에 2개를 뽑는 게 전체 경우의 수가 되고요. B상자에서 2개를 뽑을 때 그것이 흰 공 2개일 확률은 62분의 흰 공 2개 중에 2개 다 뽑는 경우가 되겠죠. 실제로 계산하면 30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경우 또는 2번 경우가 구하고자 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10분의 1과 30분의 1을 더한, 다시 말해서 30분의 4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이고 약분했을 때 15분의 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1번 보겠습니다. 두 사건 A, B가 서로 독립이고 독립이라고 했습니다. A가 PA가 4분의 1, PA 합집합 B가 8분의 5라고 했을 때 PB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AB가 서로 독립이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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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 거는 확률의 덧셈 정리 쓰면 되겠죠. 다시 말해서 A 합 B는 지금 우선 PA 플러스 PB 마이너스 PA 교집합 B인 것까지는 알고 있는데요. 서로 독립이기 때문에 AB가 A와 B가 서로 독립이기 때문에 요거 대신에 PA 곱하기 PB를 적을 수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P 대입하면 요것은 8분의 5라고 했습니다. 8분의 5는 PA는 뭡니까? 4분의 1 플러스 PB에 마이너스에 PA 곱하기 PB니까 4분의 1 곱하기 PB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부분 계산할 수 있죠. 요 앞에 1이 곱해져 있으니까 4분의 4 마이너스 4분의 1 하면 4분의 3 PB는 어떻게 되죠? 얘가 좌변으로 넘어가서 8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1인데 4분의 1은 8분의 2가 되죠. 따라서 8분의 3은 4분의 3 곱하기 PB가 되기 때문에 PB는 2분의 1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8번 보겠습니다. 어느 회사의 사이버 교육평가는 OX로 표시하는 10문제 중에 7문제 이상을 맞춰야 합격이라고 합니다. 이 회사의 어떤 직원이 10문제의 답을 임의로 표시할 때 이 평가에서 합격할 확률을 구하시오 했습니다. 자, 임의로 표시한다는 건 뭡니까? 찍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O 아니면 X니까 맞힐 확률은, 정답일 확률은 2분의 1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 문항별 찍기 때문에 1번 문항을 맞췄다고 2번 문항을 맞추는 건 아니겠죠. 각 문항별로 서로 독립적으로 시행이 됩니다. 그러면 합격할 확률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10문제 중에 7문제 이상 맞추면 합격을 하니까 7문제 맞추거나 8문제 맞추거나 9문제 맞추거나 10문제 다 맞추면 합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10문제 중에 7문제를 맞힐 확률은 어떻게 됩니까? 10번 중에 7번은 맞춰야 되죠. 맞힐 확률은 2분의 1, 틀릴 확률도 2분의 1. 그럼 7번은 맞추고 3번은 틀렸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8문제를 맞춘다는 것은 10C 8가지 중에서 8가지가 발생하고 8개는 맞추고 2개는 못 맞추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9가 될 확률도 마찬가지죠. 10개 중에 9개가 어떤 걸 맞췄는지 10문제 중에 9개를 먼저 고르고요. 그 각각의 확률은 2분의 1에 맞추는 거 9개, 틀리는 거 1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10문제 다 맞추는 건 10C 10, 10문제 중에 10개 다 골랐고요. 2분의 1에 10 곱하기 틀리는 건 없고, 그러면 요것 또는 요것 또는 요것 또는 요것이 다 합격할 확률이니까 이 확률들을 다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실제적으로 계산하면 이것은 앞에 숫자만 계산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2분의 1의 10제곱으로서 다 같죠. 따라서 10C7 플러스 10C8 플러스 10C9 플러스 10C10의 2분의 1의 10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계산하면 64분의 11이 되겠습니다.
9번 보겠습니다. A, B, C, D 4명이 오른쪽과 같은 대진표를 이용해서 시합을 합니다. A가 CD와 시합해서 이길 확률은 3분의 2이고 B가 이길 확률은 각각 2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A와 B가 결승전에서 만날 확률을 물었습니다. 그럼 전체 경우의 수 중에서 해당 경우의 수를 계산을 해야 될 건데요. 먼저 A, B가 결승전에서 만날 확률은 A와 B가 서로 같은 조에 있으면 안 되죠. 만약에 A, B가 같은 조에 이렇게 있다면 둘 중에 한 명은 탈락하고 A만 올라가니까 A와 B가 만날 경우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 A, B가 결승전에서 만난다는 것은 A, B가 서로 다른 조에 편성이 돼야 된다는 말이 되겠죠. 그리고 서로 다른 조에 이렇게 편성되더라도 이겨서 올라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A가 이길 확률은 3분의 2, B가 C와 D랑 이길 확률은 각각 2분의 1이 되어서 요까지 계산을 해서 A, B가 결승전에서 만날 확률을 계산해야 되겠습니다. 먼저 A, B를 다른 조에 편성할 확률, 서로 다른 조에 편성될 확률 하고 그 다음에 각각 이겨서 결승전에 올라갈 확률을 곱해주면 되겠죠. A가 이길 확률과 B가 이겨서 올라갈 확률. 그러면 A, B가 결승전에서 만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A가 이겨서 올라갈 확률은 A가 C, D와 시합할 때 이길 확률이 3분의 2라 했으니까 이길 확률, B가 이길 확률은 2분의 1이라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조에 편성될 확률은 어떻게 될까요? 자, 요게 조금 어려운데요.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전체 4팀을 2명씩 조를 나누는 가지수는 전체 경우의 가지수는 몇 가지가 될까요? 우선 4팀 중에 2팀을 뽑고 나머지 2팀 중에 2팀을 뽑으면 2팀이 되었다, 2조가 되었다 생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 1, 2, 3, 4가 된 거랑 3, 4, 1, 2가 된 거랑은 같은 경우가 되죠. 다시 말해서 4팀 중에서 2팀을 뽑았을 때 1, 2가 뽑히고 나머지 2팀인 3, 4인 경우와 4팀 중에 2팀을 뽑을 때 3, 4가 먼저 뽑히고 남은 팀이 1, 2인 경우는 같은 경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같은 팀이 순서가 다르게 될 두 가지 경우를 나눠줘야 4팀을 두 조로 나누는 가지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이 경우의 수 중에서 다른 조에 편성될 확률은 서로 다른 조에 편성돼야 되죠. 그러면 임의로 하나는 A, 하나는 B 따로 뿌려놓고 C, D가 두 개 중에 편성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A, B가 서로 다른 조에 편성되는 경우는 여기가 C, 여기가 D이거나 D이고 C이거나 총 두 가지가 되겠죠. 그러면 다른 조에 편성될 확률은 전체 이 경우분의 두 가지가 되어서 적으면 4C2 곱하기 2C2 곱하기 2분의 1분의 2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계산하면 3분의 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문제는 AB가 결승전에서 만날 확률은 3분의 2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2분의 1 해서 9분의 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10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구각형 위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변을 따라서 움직이는 점 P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한 개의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1만큼 가고 뒷면이 나오면 2만큼 움직인다고 했을 때 동전 4번을 던져서 점 A를 출발한 점 P가 다시 점 A에 도착할 확률을 물었습니다. 자, 그러면 점 A를 출발한 점 P가 다시 A로 오려면 거리를 1, 2, 3, 4, 5만큼 이동하거나 두 바퀴 돌아서 10만큼 이동하거나 15만큼 이동하면 A를 출발해서 다시 A에 도착하게 되겠죠. 다시 말해서 점 P의 이동 거리가 5, 10, 15 이렇게 5의 배수가 될 때만 A에서 출발해서 A에 도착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4번 중에 앞면이 몇 번 나왔는지 모르니까 4번 중에서 앞면이 X번 나왔다고 생각을 해보면 뒷면은 총 4번 중에서 앞면이 나온 횟수만큼 뺀 4-X번이 나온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점 P의 이동 거리는 계산 어떻게 됩니까? 앞면은 1씩 가니까 x 곱하기 1만큼 이동을 할 거고요. 뒷면은 2씩 가니까 4-x 곱하기 2만큼 이동을 할 겁니다. 그럼 두 이동 거리를 합하면 8-x만큼의 이동 거리가 되겠네요. 자, 여기에서 이동 거리가 5의 배수만큼 돼야 A에 도착한다 했죠. 따라서 이것이 5의 배수가 되는 x값을 구하면 되는데요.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범위를 정해놓고 문제를 푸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총 시행 횟수가 4번이기 때문에 앞면이 제일 많이 나와봤자 4번 이상 못 나오고요. 앞면이 제일 작게 나오는 경우는 0번이 되니까 x의 범위는 0과 4 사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다시 말해서 x는 0에서 4 사이가 범위가 되기 때문에 8-x의 값은 어떻게 됩니까? 4에서 8 사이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사이의 범위를 가지면서 이 숫자가 5의 배수가 되기 위해서는 8-x가 5밖에 되지 않죠. 따라서 x가 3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앞면이 3번, 뒷면이 한 번 나와야지 A를 출발해서 다시 A에 도착한다. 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면이 세 번 나오고 뒷면이 한 번 나오는 확률을 구하면 되고요. 각 동전을 던지는 확률은 독립시행의 확률이 되니까 총 4번 중에서 앞면이 3번 나오는 독립시행의 확률은 4, C, 3 곱하기에 앞면이 3번, 앞면이 나올 확률 2분의 1, 뒷면이 나올 확률 2분의 1에 앞면 3번, 뒷면 1번. 요게 앞면 3번에 뒷면 1번이 나올 확률이 되겠죠. 실제로 계산하면 4분의 1이 되겠습니다.